평소처럼 일어나 일상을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머릿속에 있던 생각들을 실체화시켜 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행동력이 더 많아진 요즘에 감사합니다. 새로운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지금에 감사합니다. 오늘도 내면과 외면이 건강해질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설렘과 기대로 오늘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매일이 새로운 기회이자 경험의 시간임을 오늘도 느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이 시간에 고맙고 감사합니다. 새로운 시야로 바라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늘도 무사히 무탈하게 오늘을 마무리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덕분입니다.